작은 고추가 맵다. 작지만 강한 것, 전치사다. 영어의 전반적인 구조를 이해하는데 전치사가 차지하고 있는 비용이 엄청남에도 불구하고 전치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어려워하는 이유. 자, 첫 번째, 제대로 설명하고 있는 문법책이 없다. 우리나라 문법책의 대부분은 동사, 시제, 수동태, 가정법, 조동사, 이른바 준동사라고 하는 부정사, 동명사, 분사 이쪽에다 접촉되어 있어. 자, 두 번째는 일본식 문법 교육의 영향으로 아무 생각 없이 무조건 숙어처럼 외우도록 강요를 받아왔어. 자, 그래서 전치사에 대해서 어떤 기능과 역할을 하는지 설명을 들을 기회가 없었다. 자, 세 번째는 이 전치사의 의미가 상황에 따라서 너무 다양하게 이렇게 쓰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native들도 마찬가지로 이 전치사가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활용해온 결과물이거든. 자, 이 부분은 전치사가 가지고 있는 원형적 이미지, 즉 핵심 개념을 중심으로 전치사를 정리를 하고 그 전치사의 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정리하면 전치사를 정복할 수 있다. 자, 전치사는 native들이 오랜 시간 동안 무수히 많은 어떤 상황에서 여러 표현들을 사용함으로써 누적되어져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하나의 전치사가 다양하게 활용될 수밖에 없다. 자, 그렇다면 그 가능성들을 모두 다 우리가 외울 수는 없고 그 전치사의 원래 출발점에 있어서의 원형적 이미지, 즉 Prototype. 이 prototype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그 원형이거든. 그 본래 형태, 표준적인 형태, 모범적인 형태, 견본적인 형태. 이 핵심 개념을 중심으로 원어민들은 이동 중심의 사고방식이라고 그랬지, 그지? 그래서 그 공간적 개념을 바탕으로 시간으로 그리고 감정과 생각으로 관념적, 비유적 개념으로 확장시키면서 추론하면 된다. 오케이? 자, 원형적 접근 방법으로 전치사를 이해하자. 자, 전치사의 종류에는 한 120가지 정도 된다고 돼 있다. 자, 그 중에서 자, 우리는 전체를 다 이해할 수는 없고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을 중심으로 먼저 그 전치사의 기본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하는 것으로부터 전치사를 이해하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10가지 전치사가 총 90% 이상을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치사의 기본 개념을 가지고 전치사를 이해합시다. 자, 사용 빈도수 1위 전치사 of다. 자, 이 of라고 하는 전치사는 어떤 기본 이미지, 어떤 그림을 가지고 있을까?
자, 이 of라고 하는 기본 이미지는 이렇게 완전한 원이 딱 하나 있어요. 이렇게 완전한 원이 있어요. 이렇게. 이 완전체를 구성하는 부품들이 있겠지, 그지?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 이 부분들 중에 이렇게 한 부분, 이렇게 한 부분이죠, 이렇게, 그지? 요 노란 부분. 자, 요 부분에 해당되는 것. 자, 우리는 요걸, 요 한 부분을 우리는 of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체의 한 부분을 이루고 있는 것, 구성하고 있는 것, 가지고 있는 것이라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또 다른 그림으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하나의 완전체가 있으면 자, 그 중에 이렇게 핵심되는 부분이에요. 핵심되는 부분. 이렇게 핵심적이고 본질적인 부분도 전치사 of로 나타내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이 of라고 하는 전치사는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핵심 부분이 이렇게 점점 점점 커져서 이 전체하고 같아지는 것. 그러니까 부분과 전체, 전체와 부분인데 이 핵심 부분이 전체를 이루는 경우도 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렇게 퍼즐 하지, 퍼즐, 그지? 자, 퍼즐 조각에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생긴 조각을 찾아서 우리가 이렇게 채워 넣는 느낌. 자, 여기다가 딱 채워 넣음으로써 이 퍼즐을 완성하는 느낌. 전치사 of. 즉 그러니까 본질적 소유의 개념이 of야. 하나의 완성체, 구성, 부분과 전체, 전체와 부분, of. 사용 빈도수 2위 in이다. 자, in이라고 하는 그림은 자, 어떤 그림이냐 하면 여기에 하나의 점이 있어. 여기도 점이 있고 이 점과 점을 연결하면 1차원 선이 되는 거지. 그지? 이 선이 이렇게 만나면 하나의 면이 돼. 2차원이 되는 거예요. 이 면이 깊어지면 이렇게 3차원 공간이 된다. 이렇게 3차원 공간, 좌우의 범위가 이렇게 정해져 있는 어떤 범위와 영역의 개념. 그게 전치사 in이야. 뭐뭐 안이가 아니라 어떤 공간, 어떤 영역, 범위라는 이야기야. 이 in이라고 하는 전치사는 이 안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잘 변하지 않아. 자, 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잘 벗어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야. 그리고 이 in에서 좀 이렇게 꼭 조심해야 될 부분이 in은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바깥의 형식도 in의 개념이에요. 이 다 같이 in이지, 그지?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형식도 in이라고 하는 개념이다. 자, in. 선 안에 어떤 범위와 영역. 그 선 안에 있기 때문에 제한과 한계가 있는 거고 변하지 않는 것. 어떤 형식을 나타낼 때, 특별히 언어 수단을 나타낼 때 전치사 in을 사용한다.
전치사로서의 사용 빈도수는 3위이지만 이 전치사에서 나온 to 부정사의 to가 엄청나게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이 to라고 하는 전치사의 기본 이미지는 엄청나게 중요하다. 이 to라고 하는 단어의 기본 이미지는 이 생긴 것처럼 여기에 열쇠 구멍이 하나 있어. 자, 이 열쇠 구멍에 우리는 이렇게 열쇠를 이렇게 생긴 열쇠를 이 열쇠 구멍에 집어넣는 거지, 그지? 자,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주는 거. 자, 요것처럼 어떤 그 열쇠 구멍에 열쇠를 끼우는 느낌, 끝까지. 즉 다시 말해서 어떤 출발점에서 목적지를 향하여 쭉 이동해. 이렇게 쭉 이동해서 그 목적지에 도달해서 거기서 완전히 고착해서 사는 끝의 전치사가 to다. 즉 다시 말하면 목적지로의 이동과 거기서의 고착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끝을 나타내는 전치사가 to다. 자, 네 번째 전치사지, 그지? <laughs> 공교롭게도 for하고 겹치지, 그지? for다. 자, 이 for는 어떤 이미지냐 하면 이 for라고 하는 것은 내가 A라는 게 있고 B라는 게 있고 C라는 게 있으면 이 중에서 이 B라고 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선택하는 것. 우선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가치. 내가 A나 C보다도 B를 훨씬 더 이렇게 우선적으로 내가 선택하고 가치를 부여하는 것. for다. 자, 즉 다시 말해서 우선 가치를 선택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가치를 이 앞에 거와 이 뒤에 것을 이 앞에 거와 같은 가치를 선택해서 이렇게 교환하는 거예요. 교환하는 거. 자, 그래서 가치와 가격을 나타낼 수도 있고 내가 이 B라고 하는 사람을 선택해서 찬성하는 거야. 내가 찬성하는 거고 반대는 against고. 자, 용도를 나타낼 때도 for를 쓰는 거예요. 자, 이 for이라고 하는 단어는 원래 접속사에서 나온 거예요. 접속사는 이 for는 등위 접속사에서 나온 거거든. 이 등위 접속사 중에 and, but, or, so, for 중에 여기 있는 because라고 하는 좀 종속 접속사인데 이 우리가 because를 보통은 왜냐하면이라고 하잖아. 그지? 근데 because는 왜냐하면이 아니고 because는 때문에라는 뜻이야. 실제로 왜냐하면에 해당되는 전치사는 for이야. 자, 그러니까 이유를 콕 찍어서 자, 아침이야. 근데 그 왜냐하면 그 아침인 것들 여러 가지 어떤 그러한 현상들 중에 새가 막 우는 거, 그 새가 운다라는 것을 선택해서 이 이유를 특출나게 해주는 것. 그러니까 이 for이라고 하는 것은 지향 가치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에 아침이다 왜냐하면 comma for 새가 울기 때문에. 자, 요거는 1차 1차지만 사실은 새가 운다라는 것을 부각시키는 것이 등위 접속사 for의 이미지야. 그지? 자, 거기서 파생된 것이 전치사 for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선택하는 가치, 우선적 가치가 전치사 for다. With. 자, 영어는 소유 중심의 언어야. 자, 우리말은 존재 중심의 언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소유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전치사 두 개가 of와 with야. 그래서 이 with는 of와 비교해서 이해하면 훨씬 더 효과적이야. 자, of는 이렇게 전체가 있으면 그 전체의 한 부분을 담당하는 이렇게 본질적인 소유를 나타낸다고 그랬지, 그지? 자, 전체와 부분을 나타내는 본질적 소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라면 이 with라고 하는 것은 소유하고 있지만 그 본질적 부분이 아니라 이렇게 연결되어서 함께 같이 가지고 있는 부분. 자, 즉 다시 말해서 비본질적 소유, of는 본질적 소유가 되는 거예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것, 이거는 뗄 수 있는 것. 자, 동시성을 나타내는 거고 도구를 나타내는 with가 된다. 오케이? 자, with는 상당히 중요하다. On. 자, 이 on이라고 하는 전치사는 점과 점이 만나면 선이 되고 선과 선이 만나면 이렇게 하나의 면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선과 선이 만나서 하나의 면을 이룰 때 이 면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것, 가볍게 접촉되어져 있는 것, 이 밑에도 이렇게 붙어 있는 것, on은 위에가 아니다. 이렇게 면에 붙어 있는 것, 요 면에 붙어 있는 것을 우리는 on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가벼운 접촉이라고 하고, 자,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붙어서 계속 이렇게 있을 때, 자, 이렇게 느낌이 이렇게 계속 붙어서 나온다라고 해서 우리는 이걸 계속이라고 이야기해요. 자, 어떤 팀이 있으면 그 팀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것, 우리는 이걸 소속의 on이라고 이야기하고, 자, 우리나라의 가장 거대한 이렇게 그 고인돌들이 많지, 고인돌. 이 고인돌은 윗돌이 있고 밑돌이 있는데, 이 윗돌은 밑돌을 이렇게 내리 누르고 있는 거지, 그지? 압박하고 있고, 이 밑돌은 윗돌을 이렇게 위로 받쳐 올리고 기초가 되고 토대가 되는 것들이야. 자, 이게 전치사 on이다. 가벼운 접촉, 딱 붙는 그 순간, 그리고 계속의 on, 압박과 압력, 기초, 토대, 바탕을 나타내는 전치사 on이다. At. 자, 이 at은 우리가 이 지금 발음에서 느껴지는 것과 같이 딱 콕 찌르는 느낌이 들지, 그지? 자, 요 앞에 요 점이 하나 보여, 점. 자, 여기 점을 보라고 하면 우리는 이 점을 향해서 요렇게 겨냥해서 보는 거예요. 집중해서. 자, 요게 전치사 at의 개념이야. 자, 우리가 올림픽을 할 때 양궁을 보면 우리나라 잘하지, 그지? 그 양궁의 과녁에 골드 10점짜리를 향해서 보는 것이 at이야.
즉 그러니까 하나를 지칭해서 딱 이렇게 정확하게 보는 것, 자세하고 세부적으로 겨냥하는 것, at이야. 자, 이 at은 어떤 토끼 한 마리가 저 요점으로 갔다가 요점으로 갔다가 요점으로 갔다가 이렇게 움직이듯이 어떤 활동을 나타내고 순간순간 변화함을 나타내는 거예요. 전치사 at이야. 즉 하나의 점의 전치사가 at이고 겨냥과 집중을 나타내고 어떤 활동을 나타내고 순간순간 변화를 나타내는 거예요. 변하지 않음을 나타내는 전치사 in과 반대 개념이다. From. 자, 이 from이라고 하는 전치사는 요렇게 출발선이 있으면 이 출발선에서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출발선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멀어지지, 그지? 자, 이게 from이라고 하는 전치사 이미지. 자, 이 from은 시작을 나타내는 거예요. 시작. 이제 시작과 그 다음에 출발, 출처, 기원 이런 것들 나타내지, 그지? 자, 여기 있는 것이 이렇게 떨어져 나오면 여기 원래 있었던 것과 이 뒤에 있었던 것은 서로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름과 차이도 나타낼 수 있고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는 것, 저쪽으로 가는 것을 못하게 막고 방해하는 것까지 전치사 from이다. 자, 시작과 출발, 출처, 기원, 중심에서 멀어지는 느낌. to와 반대야. to는 끝의 전치사고 from은 시작의 전치사야. 서로 이렇게 떨어져 나고 나오면 서로 차이가 나고 달라진다고 얘기했고 A is different from B를 쓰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keep A from B처럼 A와 B를 왔다 갔다 못하게 방해와 차단을 하는 전치사 from이다. By. 자, 이 by라고 하는 전치사는 이렇게 아버지가 있다. 이렇게 아버지가. 자, 큰 힘이 있는 이렇게 아버지가 있어. 이렇게 아버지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어. 이렇게. 자, 이렇게 아버지가 존재하고 있을 때 이 아버지 옆에 내가 이렇게 아버지의 힘과 영향력을 받으면서 이렇게 같이 있는 것. 옆에서 아버지의 힘과 영향력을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 전치사 by. 즉 힘과 영향력의 전치사, 수단의 전치사 by. About. 자, about은 그냥 이리저리 뭔가를 이렇게 점점이 이렇게 흩어져 놓는 거, 이렇게 대충 이렇게 던져 놓는 거. 이렇게 이리저리 이렇게 대충 대략 던져 놓는 거. 대충 대략 여기저기 주변에 흩어져 있는 이미지 about이다. 자, 요약할게. 전치사는 그 전치사가 가지고 있는 핵심 개념에 대한 이해가 우선이다. 자, 두 번째, 전치사에 대한 용법은 문장 구조 이해의 핵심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를 숙어처럼 마구잡이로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이 전치사 플러스 뒤에 나오는 이 명사 상당 어구들이 앞에 어떤 말과, 즉 명사, 동사, 형용사, 문장과 어떻게 연결되어서 문장에서 어떻게 하나의 독립객체로 이루어지는지를 하나하나 느끼면서 이해하는 것이 영어 문장 구조 이해의 본질이야. 자, 맹세코 전치사에 대한 이해는 공략미 300석과 같다. 영어에 눈을 뜨게 해준다.